척해. 같은 팀 아닌 척. 쏴.
뭐하냐?
뭐하냐?
나이스.
아.
미안해. 안 죽었다.
아, 자기장 밖에 아웃.
여기 있어. 이 번 바위 뒤에 있어. 이 번 바위 뒤.
한 대. 그거 대 기절.
나이스.
나무 기절이야, 바위 기절이야.
아까 뒤에 뛰는 거 일 번.
야, 야, 나 이 번에도 있는데, 이 번에도.
뛰는 거, 일 번 뛰는 거.
엄마 확인.
오케이.
폭 갔어, 폭 갔어.
우리 뒤쪽에서 샷 들어와. 하나 기절.
연막도 안 보인다, 일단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야, 담벼락이 있어, 아직.
아, 그니까 담벼락에 있어. 아, 담벼락 하나 넘었다.
일 번 한 대, 한 대.
얘들아, 이 번에서 다 넘어와. 이제, 이거 알았지?
두 대, 두 대, 한 대 막아줘.
나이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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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얘들아, 이제 이 번 봐야 돼, 우리. 이 번에서 다 넘어와.
한 발 더 있어.
이 번에서 다 넘어.
아, 녹았다.
올라와 하나 그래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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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살려, 빨리 살려야 돼. 진짜 차 타고 오기 전에. 살려, 살려. 와, 씨발.
뛴다. 쟤네가 아마 걔네일 거야. 확인.
시설이 안 돼가지고 간다.
아, 어, 눈, 넌,
앞에 나무까지만 먹어놓을게요.
어, 기절.
나이스. 나이스. 어떻게요? 왔다, 왔다, 왔다.
나이스.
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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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.
나이스.
네. 알았다. 하나 내렸고, 하나 기다렸고.
아, 어, 기절.
둘.
어, 나이스.
카. 오, 씨발, 깜짝이야.
아, 놀라라, 개새끼야.
깜짝이야, 와.
한 대, 오, 뭐야? 오!
연막, 연막 깔고 살릴 수 있어, 이거.
이걸 살렸어, 살렸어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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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.
확인.
그 집 하나 기절이다.
한 대, 기절.
나이스.
뒤에 거는 긁어야 될 것 같은데? 뒤에 거는 긁어야 될 것 같은데?
아, 놀라라. 미쳤어요?
와, 바로 앞에!
나이스.
연막 깔고, 연막 깔고, 연막 깔고.
연막 제가 깔아줘.
아,
너 진짜 못한다.
확인.
아, 버려.
기절 엠티포.
앞에, 앞에.
확인.
아파요, 아파요, 그, 뭐, 딴 팀
확인.
끝, 끝, 끝.
나이스.
그만.
너 하나도 없어요.
이 핑, 이 핑이 둘, 이 핑이 둘. 이 대 삼.
나이스. 야, 야, 봐줘, 봐줘, 봐줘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봐줘야 돼, 봐줘야 돼, 봐줘야 돼.
다운, 다운, 다운 시켰어. 다 다운 시켜, 다 다운 시켜.
나이스. 와, 큐비지 장전하고 있었는데. 앞에 나오길래.
나 깜짝 놀랐다니까?
큐비지 쓰지 마, 씨.
앞에, 앞에 붙었어.
뭐야, 나 금방. 나이스.
요.
반대로 올려야 돼. 반대로 올려야 돼. 사운드 다시. 바로 잡아야 된다.
다운.
아닌 말.
아, 아니, 아니잖아, 아니잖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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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이겼노.
이거 아니야? 나, 나이스.
아, 정말.
뭐지? 끝났어. 쳐! 쳐!
와, 너 치워.
저, 저, 어, 뭐지?
너, 너 치워.
어?
하나 있어.
나도 써야지.
빨리 안 먹어.
저 위에 있잖아. 누가 눕혀야 되는데, 어?
저, 저, 저 빼고 갈게요. 그 삼 번이 좀만, 어.
어.
그냥 이 번이 빼고 갈게요, 빨리.
차 없다. 차, 거기 가서 차 먹어. 깜짝이야.
아, 놀라라.
딱 그 집에.
어서 오고. 어서 오고.
형 빨리 와줘, 빨리. 좋아, 좋아.
어, 쉣, 어떻게 이게. 오!
아, 이거 나이스.
아,
아. 일 번에 있어.
어, 기절. 일 붙었어.
그지?
기절.
나이스. 자, 붙어, 붙어, 붙어.
제발.
발진아, 발진아, 우리 발진아.
와, 나 이거 갑바 거의 더, 거의,
삼백사십오, 여기 위에도.
쉬,
두 대 기절. 이핑, 이핑 기절, 이핑 위. 개.
백사에 총,
개새끼 공개. 야.
어, 티켓! 티켓, 씨바.
우후!
하나 기절?
야.
뭐?
야, 팀킬 뭐야? <laughs>
<laughs>
뭐, 뒤에도 있어.
어, 어깨 잡았노. 어, 어깨 잡았는데. 내려와봐. 어깨 잡았노.
삼십, 나이스.
어깨 잡았는데.
우와.
뭐야?
아, 순간 나도 방금 쩔었긴 쩔어.
야, 씨발! <laughs>
야, 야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나이스.
내가 이겼지. 아. 개새끼. 어떻게 이겼지?
<laughs> 뒤졌는데.
어떻게 이겼지? 불기절.
나이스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뭐야.
뚫어, 뚫어, 뚫어.
개잘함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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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 야, 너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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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, 내려와.
쭉 내려와. 살릴게, 내가.
내려봐. 뭐야, 이 새끼! 깜짝이야! <laughs> 이 새끼 뭐한 새끼야.
어, 야, 사람들, 그거.